자, 오늘 어, 이거 볼트 지금 다 풀었거든요. 여기 풀고 볼트 여기도 풀었고 여 안에 있는 거 풀었어요. 그 다음 여기 전기 커넥터 전선 여기 코드를 아, 아, 뽑고 꺼냅니다. 아, 라이트 하나 갔는데 다리가 안 나와서 이게 유닛을 다 뜯고 있어요. 지금 라이트 뜯었어요. 예, 뭐, 뭐, 탈거해가지고 이거 집에 가서 어, 닦아가지고 다시 이거 전구도 달고 다시 집어넣을 거예요. 자, 이거 별거 아니에요. 이거 아, 음, 십 밀리미터, 십 밀리미터, 예, 육각 볼트 렌치 뭐 그거만 있으면 돼요. 복수, 복수홀만 있으면 돼요. 예. 뜯어버리니까, 자, 이거 뜯어버렸어요. 라이트 뜯으니까, 아, 이거 에코는 선장인데, 이거. <laughs> 후크 선장. 아반떼 후크 선장 에디션. 아, 자, 자. 아싸, 기분 좋다. 아, 자, 또, 방청제 기름 뿌려서, 이제 티슈로 닦을 거예요. 자, 이거 뜯, 이거, 어, 클립 빼-, 빼고, 클립을 걸려있는 것을 풀어가지고, 어, 풀어가지고, 이렇게 소켓에서 꺼내요. 이렇게 꺼내고, 네, 꺼내서 봤는데, 특별하게 뭐 문제가 있어 보이진 않아. 예. 예. 네, 새 거, 새 거 사서 이제 끼워야죠. 예. 영롱하다, 새 거. 근데, 한 것도, 뭐, 이렇게 뭐가 문제 있어 보이지 않고, 필라멘트도 이렇게 제대로 있는데, 불이 안 나와요. 뭐 어쩔 수 없지, 뭐. 이거는 새 거고. 아, 좋다. 전구 끼워야 할게요.